가을이 깊어가는 충남에는 지금 은빛 억새와 울긋불긋한 단풍이 한창입니다. 더 늦기 전에 이번 주말 가을을 만끽해보는 건 어떨까요? 문은선 기자가 절정의 가을로 안내합니다.
충남에서 세 번째로 높은 오서산 정상. 서해 푸른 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숨을 고르고 나면 햇살에 반짝이는 은빛 억새 물결이 마음을 빼앗습니다. 여름은 뜨거웠지만 가을비가 충분해 지난해보다 은빛 자태가 더 곱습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오서산 억새밭은 능선을 따라 2km나 이어집니다.
억새풀이 유명하다고 오래전부터 많이 들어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정말 아름답고 꼭 한 번쯤은 올라올 만한 산인 것 같습니다. 네.
억새 산행을 마치고 인근 마을에 들어서면 잎이 흐드러진 은행나무가 먼저 반깁니다. 아직 푸른빛이 남은 고택은 멋스럽고 삼천그루 은행나무 군락이 만들어내는 노란 빛은 눈이 부실 정도입니다. 도심에선 천덕꾸러기 신세지만 신기하게도 이곳은 은행 냄새도 없습니다.
은행을 활용한 여러 가지 음식하고 그리고 저희 시골에 오면은 이제 만취의 이제 그 경치를 충분히 만끽할 수 있습니다.
울긋불긋 가을색이 아래로 아래로 다름질칩니다. 이제 막 5부 능선을 넘은 성주산 단풍을 비롯해 충남도 내 단풍은 다음 달 초 절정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